성지답사 성서고고학과 예수님의 십자가에 오늘 초점을 두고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에 참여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줌으로 수업 내용 PPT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공유를 했는데요. PPT가 잘 보이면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유튜브 생중계 그 스트리밍 중인데 강의를 온라인 상에서 들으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들으시면 뭐 굳이 PPT가 없어 다 이해할 수 있는 쉬운 내용으로 소개를 하도록 그렇게 예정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2016년 새해 밝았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또 장신대 성지답사를 마치고 또 마무리하는 세미나를 뭘 할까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다가 1월 7일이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신 그런 주현절에 해당되는 날이고요. 바로 이 날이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12날이 지나서 서구에서는 12 Days of Christmas 뭐 굉장히 나름대로 축하하는 그런 일이 있는데 동방정교회는 이제 오는 주일이 성탄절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우리하고는 조금 서방교회하고는 입장이 다르지만 사실은 그 동방교회, 예를 들면 곱트 정교회, 그 다음에 그리스 정교회, 또 러시아 정교회, 이 세 개의 정교회라는 말은 정통교회라는 말인데 이 정통교회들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이어가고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새로운 해석을 내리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특히 그 그리스 정교에서는요, 예수님 세례 받은 것을 기념해서 그 대주교가 그 예수님의 주현절을 집례하면서 마지막 그 피날레 행사가 건장한 남성들이 뭐 데살로니가, 고린도 이런 바다로 뛰어내리는, 호수로 뛰어내리는 이제 그런 장면이 연출되고 있죠. 한국은 뭐 맹추이지만은 지중해성 기후는 물에 뛰어들만 하죠. 그만큼 나름대로의 예수님 세례의식, 주현절의 의미를 기리는 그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말씀을 고고학적으로 또 구약을 어떻게 또 유대인들이 받아들이고 있는지 성지답사 고고학, 바이블 문화 코드에 관련지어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이해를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유대인에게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이 귀절이 다가올까? 아니면 요한복음 3장 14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 귀절이 유대인에게 다가올지, 이는 16, 15절까지 보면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한다는 말씀이 16절에도 나오고 또 15절에도 나오지만은요, 독생자를 보내셨다고 하는 3장 16절 이 귀절이 유대인에게 다가갈까? 아니면 3장 14, 15절에 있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하는 이 귀절이 다가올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여기 모세를 기념하는, 모세가 마지막 신명기 34장을 보면 비스가산 꼭대기 느보산 정상에서 이제 마지막 생애를 마감을 했는데, 이제 그때 거기 그 모세의 기념교회가 세워져 있고, 이제 그걸 기념하는 가장 중요한 상징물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놋뱀이 이렇게 형상화되어 있는 구리강산의 놋뱀, 사실은 여기서 그 놋뱀이 들린 건 아니지만요. 이제 구리강산의 놋뱀 그런 전승 그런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아무튼 나무에 높이 들린 인자의 모습, 이제 그것을 요한복음은 이제 십자가의 예수님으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그 다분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조금 다르게 십자가의 의미가 뭘까, 이제 그걸 한번 이번 시간에 유대인의 입장에서 여러분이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래서 이번 강의가 유대인에게 선교하려고 하는 분들, 유대인 선교사로 가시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뭔가 새로운 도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굉장히 중요한 귀절 하나가 있는데요. 그 귀절이 뭐냐 하면요, 나무에 달린 예수님의 이미지예요. 특히 예수님과 함께 공생애를 3년을 함께 했던 그 베드로 또 사도들, 사도행전의 귀절을 보면요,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면서 불순종한 유대인을 향해서, 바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거부했던 유다인을 향해서 너희가, 여기서 너희는 유대인을 가리키죠. 바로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했던 베드로는요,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 십자가에 달아 죽였다 그렇게 표현을 안 하고 나무에 달아 죽였다 그렇게 표현하지요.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살리셨다. 분명하게 유대인 베드로 그리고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초기 교회의 메시지 가운데 예수님은 십자가 달렸다. 우리에게는 그 표현이 익숙하지만은 유대인에게는 나무에 달아 죽였다. 이제 그런 표현으로 베드로와 사도들이 설교했던 내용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에 달린 예수님을 이제 사도행전은 누가복음 사도행전 누가가 전하고 있는 귀절인데 거기에 베드로의 설교를 누가가 소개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 베드로전서 2장 24절은 나무에 달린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했나? 여기 그 귀절에 나오죠. 친히 나무에 달려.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하는 귀절이 있어요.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여러분, 베드로전서 2장 24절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분명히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왜 십자가가 아니라 나무에 달렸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의 이해와는 좀 다른 점을 볼 수 있고 이걸 잘 이해하게 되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십자가는 유대인에게 무슨 의미입니까? 두 개의 나무가 이렇게 가로로 세로로 되어 있는 게 십자가지만은요. 히브리서 12장 2절, 히브리서는 유대인에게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설득하기 위해서 기록한 서신이잖아요. 그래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삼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기 십자가의 의미가 나와요. 십자가의 의미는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은 거예요. 그 십자가와 부끄러움이 연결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해해야 될 중요한 내용입니다. 흔히 우리는 십자가는 아픔과 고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유대인에게는 부끄러움으로 이해된다. 이게 참 특이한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성경을 바로 해석하기 위해서는요, 문화를 알아야 되는데 춘향전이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이렇게 쉽게 이해가 되는 대목 가운데 하나가 공양미 300석에 몸을 던져서 아비의 눈을 고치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서구 사람들이 볼 때는 허무맹랑한 이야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춘향전은 우리에게 심청전과 비슷한 그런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어요. 더군다나 춘향전은요, 이제 수저를 거절하는, 그래서 한국의 전통적인 그 미풍양속을 다루고 있죠. 한국 사람만 춘향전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문화가 있는 것처럼 성경은요, 유대인의 책입니다. 언어, 지리, 인물, 종교, 풍습, 기후, 음식, 유대인을 알아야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신구약 성경이에요. 여러분, 돼지고기 유대인들은 먹지 않죠. 가증하게 여기기 때문에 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방인은 뭐 문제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이런 음식 문화, 그 다음에 비늘이 없는 물고기는 먹질 않아요. 비늘 없는 생선, 우리는 그냥 아무거나 가리지 않고 먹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모세의 머리에 이렇게 뿔이 났다. 여러분, 그거 이해하지 않죠? 이 뿔, 우리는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안 되지만 유대인은 이것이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임재의 그러한 상징으로 이해되고 있어요. 하무라비 법전, 인과응보의 법정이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유대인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대체하고 있는 것이 신명기 법전이죠. 함무라비 법전이 보복법이라고 하면 신명기 법전은요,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의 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결의라는 말, 여러분 한국에서는 낯설지요? 결의가 이스라엘은 쟁기예요. 우리는 두 마리 소가 끌질 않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에서는요, 이 결의, 명예를, 쟁기를 두 마리 소가 끄는 이런 문화, 우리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되죠. 왜 그러냐 하면 여기는 돌짝밭이에요. 그래서 한 마리 소가 버티기에는 쟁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두 마리 소가 최소 결의로 풀어가는 거, 끌고 있는 거죠. 또 이스라엘의 지도 보면요, 여러분, 이 지도가 공휴일이 맨 오른쪽에 있는 샤밧, 토요일이 안식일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토요일 날을 공휴일로 빨간 글씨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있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히브리어 왼쪽에 알레프, 그 다음에 아래쪽 베트, 김멜, 달렛, 이 네 개의 이제 답안지를 제시하면서 플러스는 요렇게 돼 있는 게 플러스예요. 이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왜 이걸 안 할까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유대인들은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오신 것을 거부한 유대인이기 때문에 십자가도 그냥 이 밑둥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플러스를 표시하고 있는 그런 장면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정도 산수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스라엘 골고다 위로 찬란하게 뻗어 있는 십자가를 여러분 볼 수 있는, 무지개를 볼 수 있는데, 이 무지개가 유대인들은 아, 이게 하나님의 언약의 무지개다. 노아의 무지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지개 볼 때 노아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먼저 생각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요, 이거 보면 뭘 생각해요? 노아 전혀 생각 안 하잖아요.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요즘은 또 그 1974년 아이다호 때 이후에 무지개를 7가지 무지개 색깔을 여러분 잘 들으세요. 동성애 무지개 색깔은 7개가 아닙니다. 6개예요. 6은 악마의 숫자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동성애자들, 게이, 레즈비안들 이런 그 성적 그 도착자들이 이거를 무지개 깃발로 표시를 해요. 그래서 5월 17일 날이 이스라엘 아이도 데이라고 그러는데 장신대에서 예배위원도 아닌데 이 6가지 동성애 무지개 옷을 입고 있다가 예배 끝난 다음에 예배위원도 아닌데 십자가 밑에 나아가서 이 동성애 무지개 깃발을 휘날리면서 장신대 학생들이 동성애를 지지하는 이런 퍼포먼스를 벌써 10년 전에 했어요. 그 이후에 5월 17일 아이다호 데이가 될 때마다 장신대에서는요, 동성애를 옹호합니다. 지난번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있었을 때 이 계엄을 잘못된 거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라. 이런 주장을 했거든요. 탄핵 찬성 주장, 이재명을 지지하는 이런 주장, 이것을 장신대 교정에서 하면서 그 뒤에 보니까요, 무지개 깃발이 등장하고 그 밑에 장로회 신학이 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현재 장로회 신학교의 현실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뜻 있는 목회자들은요, 장신대에 신학생들을 보내지 않습니다. 당회장 추천서를 하지 않아요. 이런 참 비극적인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것이 장신대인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 서구에서 공부한 교수들이 장신대 총장을 하고 있고 장신대 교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파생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공부한 그대로 배우고 배운 그것을 그대로 학생들에게 가르치면서 동성애 지지한다는 말을 듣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썰도 있다, 이런 학설도 있다, 이런 이론도 있다. 여러분, 그런데요, 동성애 이론을 자꾸 소개하고 그걸 퀴어 신학이래요. 퀴어라는 말은 이상한, 괴상한이라는 뜻인데 그 괴상한 신학을 자꾸 소개하다 보면요, 신학생들의 귀가 더러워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동성애를 옹호하는 그런 사람들로 세워지는 거기 때문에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할례는 그 뭐 건강상 요즘은 소화기 의사 견해가 바뀌어져 가지고 아이들한테 이 포경 수술하면 안 된다, 이런 의사들도 많이 있어서 포경 안 하는 아들이 많은 집은 어떤 아들은 포경하고 또 소아과 의사의 견해가 바뀌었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뭐 그래서 그러나 유대인들은요, 이 포경 수술은 할례예요. 종교 의식으로 지금도 난지 8일 만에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랍비가 아이를 안고 있고 외과 의사가 할례를 진행하고 있는 이런 장면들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거기 뒷면 배후에 보면요, 십계명이 가운데 있고 거기 그 유다 지파의 상징이 사자잖아요. 그리고 유다 지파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유다 나라, 지금 이스라엘의 원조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의 상징 동물로 이 사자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그런 내용도 우리가 이런 문화를 알지 못하면요, 이해를 못하지요. 자, 그래서 십자가가 유대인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들에게는 나무에 달린 예수님이 부끄러움의 상징이에요. 이방인에게 십자가는요, 죄인의 형틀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믿으라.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받아들이라. 그 유대인 이방인에게는 꺼리낌이 되는 그런 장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27장 잘 아시죠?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모아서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3절에 보면요, 이방인이 유대인이 이 십자가를 어떻게 이해했는지, 영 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버리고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십자가를 부끄럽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유대인의 이해가 이 찬송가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 십자가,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 이것이 찬란한 저녁 노을에 빛나고 있는데 유대인들은 이 십자가를 부끄러움의 상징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십자가의 성경적 의미는요, 육체적 고통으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방인의 이해보다는요, 유대인은 부끄러움의 상징으로, suffering보다는 shame의 상징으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셨어요. 왜 십자가는 부끄러움의 상징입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히브리서 12장 2절이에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고진감래, 고통을 참으면 즐거움이 온다고 하는 우리 이해와는 달리 즐거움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하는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하는 말씀. 부끄러움으로 유대인들은 이해하고 있어요. 사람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뭡니까? 가정과 학교, 사회, 국가가 사람들을 통제하는 수단이 뭡니까? 여러분, 부끄러움이에요. 부끄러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자살 사건들. 여러분, 고급 공무원이 자살했다. 정치인이 자살했다. 기업의 회장이 자살했다. 여러분, 연예인이 자살했다. 이런 문제가 생길 때마다 부끄러움이 왜 자살한 사람들에게 있었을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길에서 달리다가 돌에 걸려 넘어져서 일어날 때 여러분 왜 상처를 보질 않고 두리번거리며 주위를 봐요? 부끄럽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본질적으로. 내가 넘어졌는데 어디 다치지 않았나? 그걸 생각하기 전에 주위를 둘러보면서 사람들이 나를 봤나? 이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죠. 죄와 형벌이라고 하는 차원은 육체적 고통, 매를 친다든지 태형을 친다든지 구치소에 가둔다든지 감옥에 쳐놓는다든지 이런 죄의 형벌이 있지만은요, 죄의 형벌보다 더 무서운 게 부끄러움이에요. 공동체, 가정, 마을, 학교, 교회, 그 문화, 사회, 세계에서 알려지고 공개 처형하고 신문과 인터넷상에 낱낱이 알려지는. 그래서 TV를 딱 들이대면요, 얼굴을 가리잖아요. 그 손에 수갑을 채우면 수건으로 싸잖아요. 네, 이런 일이 부끄러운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배상하고 벌금 내는 것도 나중에 세금 포탈한다든지 세금을 밀렸다든지 이런 사람들이 부끄러움의 대명사로 등장하죠. 여기 다 넘어가 버렸는데 두 개가 한꺼번에 넘어갈까요? 네. 여기 보세요, 여러분. 지금도 이란에서는요, 이렇게 공개 처형하는, 이슬람권에서는 공개 처형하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교수형에 처해서 사람들이 통행하는 그 다리 위에 또 그 차량이 통제하는데 그 차량을 통제하고 그 위에다가 매달아서 철교 위에서 공개적으로 사람을 처형하고 그것이 뭐 대단한 것처럼 사진을 찍고 중계방송 해다면서 기독교를 박해하는 현장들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왕과 아들들이 못 박혀 죽었다는 내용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사무엘상에 나와요. 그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이 입었던 갑옷 아스타롯 집에 두고 그 시체는 벳산 성벽, 우리가 지난번 성지 가면서 벳산을 가봤잖아요. 바로 거기가 바로 사울의 무덤입니다. 사울이 죽은 현장이에요. 성벽에 못 박았다 그랬어요. 십자가에 박았는지 아니면 벽에다 박았는지 알 수 없지만은 이제 나무에다 박았다고 볼 수 있어요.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이 그렇게 죽은 시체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가 이제 끝나고 밤새 가서 사울과 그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취해가지고 야베스에 돌아와서 거기서 불사른 거예요. 화형을 한 거죠. 말하자면 그 유대인들의 관습은요, 매장이에요. 그 유고를 돌 무덤에 넣어놓고 나중에 그 유고를 시체를 넣어놓고 1년 지난 다음에 다 썩고 사막이 마르잖아요. 그러면 그 유고를 취해가지고 다시 그것을 유골함에 넣는 이런 풍습이 있는데, 사울과 그 아들, 사울이 누군지 아시죠? 유대의 이스라엘 초대 왕이잖아요. 이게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게 됐을 때 그는 이제 불에 사라져서 태워지는 그런, 그래서 사울의 무덤은 발견되지 않았지만은 사울의 그 죽은 성벽, 그거는 이제 확인이 되고 있죠. 나무에 달려 죽는 거는 하나님의 저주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것이 유대인의 풍습이에요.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 두지 말고 당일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 하는 이 귀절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문화에서 가장 부끄러운 죽음이 뭐예요? 그거는 자살이죠. 그렇죠?
벼락 맞아 죽는 거에 대해서도 요즘은 확률이 얼마나 그가 못 되면 벼락 맞아 죽겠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한국의 문화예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십자가, 이 십자가 표시, 여러분 로마 형틀, 여러분 그런 것이 아니라 유대인의 이해 속에서 하나님께 저주받아 죽임을 당한 사형틀로 이해하는 부끄러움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소개를 하면서 과연 여러분 여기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제 그림을 못 보니까 제가 보여드린 그림이 요세미티에 가면 국립공원 안에 가장 중앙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왼쪽에는 요세미티 폭포가 있고요. 오른쪽에는요. 빙하로 반이 쪼개진 반달돔, 하프 돔이 있어요. 그런데 그 하프 돔이 20억 년 전 돌인데 그게 깨지면서 그 안에 드러난 화석의 모형을 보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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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로 보여요. 오, 우리말의 오. 그 오자를 자세히 보면 귀밑머리가 보이고 그 가운데 예수님의 눈과 코가 있는 그 위치에 십자가가 선명하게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 예수님의 십자가, 이제 그것을 볼 수 있어요. 제가 다른 그림을 보여드리면요. 이 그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요세미티 하프 돔이에요. 요세미티는요, 지진이 있었고 또 화산도 있었고 빙하도 있었고 또 화산이 있었고 또 빙하가 덮이고 그러면서 빙하가 흘러내려간 U자형의 전형적인 피오르드예요. 바닷물이 들어오지 않고 이제 거기에 이제 빗물이 깎이면서 이 빙하가 쫙 밀고 내려간 그 요세미 빌리지, 바로 거기가 멀세드 강이고 그 멀세드 강이 UC 멀세드를 향해서 흘러내려가고 있는데 여러분 거기 하프 돔을 보면요. 오 예수님의 십자가가 선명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요. 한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미국 국립공원이 바로 요세미티예요. 샌프란시스코를 가든 LA를 가든 그 중간 지점, 팜스프링 가는 그 중간 지점에 요세미티가 있는데 가서 그냥 관광버스 내려서 예수님 폴만 찍고 어떤 사람은 자기 얼굴만 찍다 오는데 갔다 오면 어디 어디 왔는지 갔다 왔는지를 몰라요. 여러분, 하프 돔을 보세요. 한국 사람에게만 보이는 오 예수님 십자가. 제가 이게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이제 차박도 해보고 그 캠프도 하면서 동서남북에서 오 예수님의 십자가를 찍어봤습니다. 아무튼 오늘 바이블 코드, 유대인이 생각하는 십자가가 어떤 십자가인지 함께 감사드리고요. 이제 두 번째 강의는 제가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이 생각하는 십자가는 부끄러움의 상징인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을 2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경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줌을 정리하고, 네. 줌에 함께 해주신 우리 클래스 학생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예수님, 동방정교회 전통에서는 이제 오늘이 현현, Theophany, 현현절이고, 그리고 예수님 이제 이번 주에 동방교회가 성만찰로 지킵니다. 그래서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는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 때부터 새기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클래스를 나눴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줌으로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다시 한번 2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